방짱이TV DIY. 예. 네. 오늘 만들 DIY는요, 바로바로 나만의 필통을 만들어라. 예, DIY 간단히 말하면 DIY 필통을 만들어라 입니다. 네, 제품은 이거고요. 가격은 5,800원 주고 구입을 했고요. 구입한 장소는 아트박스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병아리 그림과 이대로 안 맞춰도 돼요. 표현을 했죠. 5,800원이면 그렇게 비싼 돈은 아니고 거의 6,000원 돈? 네, 근데 도라에몽은 왜 들어있을까요? 도라에몽가 왜 들어있죠? 오, 블록도 그렇게 많지 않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것부터 만들게요. 5,800원 주고 구입했습니다. 아트박스에서. 네. 왜 이러지? 이거네. 이 빼는 용도로. 구독 완성. 보이세요?
여기도 확대, 여기 그림 확대한 거고, 완성. 완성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버튼 있고요. 여기 귀여운 병아리가 있습니다. 있잖아요. 근데 이게 얼마큼 들어가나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는 못 넣고 다니네요. 많이는.
아니, 안 들어가. 형광펜 하나랑 네임펜 하나, 볼펜 하나, 아니, 예, 형광 하나, 네임펜 2개, 그리고 볼펜. 제발, 제발 사진 안 들어가 빼고, 안 들어가요. 딱 이렇게 들어가네, 딱. 양이 별로 안 들어가. 이렇게 볼 때 양이 엄청 많이 들어갈 것처럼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양이 이렇게 많이는 들어가지 않아요. 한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양이. 그리고 지우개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 그리고 지우개 하나 들어가 있는, 수영 테이프 하나 끝. 주고 사서 만들었는데, 자, 블록이 이만큼 남았어요. 블록이 많이, 많이 남았고요. 필통 수납 원하는 용도로 사용하세요. 나 만약에 고독함으로 쓰고 싶다, 그럼 고독함 써도 되고, 나는 뭐 연예인을 뭐 좋아하는 연예인 사진 같은 거 써도 되고, 아니면 필통, 고독함, 다용도는 DIY 필통을 만들었습니다. DIY 블록 다용도함. 평범한 필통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추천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근데 실용도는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네.
We ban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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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banting.